최근 들어서 가장 교통망도 신설해주고 일자리도 늘어날 수 있는 곳이 어디냐라고 생각을 해보게 되면 가장 대표적으로 먼저 떠오르는 게 구디가디라고 부르는 가산 디지털 단지 마곡지구, 이쪽 부분도 나름대로 일자리가 늘어난 곳이잖아요.
지금의 부동산 시장과 가장 비슷하다고 여겨지는 것은 몇 차 파동인가요?
제가 요번에 감수를 맡은 책이 있었었거든요. 그러니까 아파트값 5차 파동이라는 책을 했었는데요. 그 책에 보면은 그 책이 이제 2021년 초까지 시장 상황을 설명해 준 책이거든요. 그러면서 우리나라 부동산 시장은 4차 파동까지 있었고 5차 파동이 지금 진행되고 있는 중이다라는 내용이었어요. 그래서 그 5차 파동이 언제 끝났냐를 생각을 지금 이제 와서 보면은 그게 이제 2000년대 초반에 나왔던 책이니까 그 파동이 2008년에 끝나요. 그게 우리 흔히 말하는 그 금융위기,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 이후에 나타났던 금융위기 이후에 시장이 침체하면서 끝난 게 5차 파동이고요. 그리고 그 5차 파동이 끝나고 난 다음에 그게 이제 2009년, 10년을 지나면서 다시 출발해서 지금 2021년도까지 엄청나게 올랐잖아요. 그 올랐던 파동을 저는 그 사이클의 파동에 의해서 설명을 한다면 그게 이제 6차 파동이라고 설명을 드릴 수가 있죠. 그래서 저는 지금 현재 상황에서 부동산이 상승하고 하락하는 그 과정을 반복한 게 그 책을 기준으로 한다면 현재 6차 파동이 어느 정도 지나고 이제 다시 어떻게 되느냐라고 하는 기저에서 다시 시작할 수 있을 것이냐라고 하는 힘겨루기, 이런 것들이 지금 진행되고 있는 시기에 접어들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지금 저는 6차 파동이라고 말하는 상승, 엄청나게 상승했던 장이 일단 한번 끝나고요. 이것들에서 다시 상승할 수 있는 그 기운, 이것들을 만들기 위해서 정부와 저희, 우리 이제 대중들이 지금 힘겨루기를 하고 있는 시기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저는 약간 2009년에서 2012년 요 사이와 큰 흐름에서는 좀 많이 비슷하다, 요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어떤 점이 구체적으로 비슷하며 2009에서 2012년 상황에서 얻을 수 있는 교훈을 바탕으로 현재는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까요?
사실 제가 9년에서 2012년 상황이다라고 표현을 했지만 이것들을 찾아보게 되면은요, 다들 의견들은 다를 수 있어요. 왜냐하면 항상 똑같은 상황은 없잖아요. 똑같은 상황은 없는데 저는 가장 크게 보는 거는 큰 그림으로 좀 봐야 된다라고 보거든요. 세세한 우리 이제 경제학에도 보면은요, 미시경제학이 있고 거시경제학이 있거든요. 미시경제학하고 거시경제학하고 보는 눈이 달라요. 역시 마찬가지로 시장의 사이클을 볼 때는 지금 일어나고 있는 현상 자체를 가지고 너무 깊게 들어가면 안 된다라고 보거든요. 그럼 큰 그림으로 보게 되면 뭐가 좀 비슷하냐, 이런 부분들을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 가장 그 설명드리기 쉬운 거는요, 직전에 엄청난 광풍들이 불었다. 그게 가장 먼저인 것 같아요. 뭐냐면 2000 제가 9년부터 12년까지라고 표현했는데, 그러면 2008년, 7년 이때 엄청나게 올랐던 시기들이거든요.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지금 2025년이잖아요. 2021년, 2020년, 2021년 엄청난 광풍이었잖아요. 그리고 가격이 엄청나게 올랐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온갖 동네에서 열심히 투자하러 다녔잖아요. 비슷하다라는 거죠. 또 반면에 어떤 면에서는 그래서 지금 현재 너무 많이 오른 가격을 받아주는 과정에 너무 힘들어요. 그런 부분이 가장 비슷한 것 같고요. 두 번째로 비슷한 부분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강남 불패는 유지되더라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강남 불패는 유지가 되더라. 왜? 2008년 금융위기가 딱 터지고 난 다음에 시장이 급격하게 하락하니까 정부는 2008년 11월인가 경제난국 극복 대책이라고 해서 부동산 규제를 다시 한번 풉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11월에 풀었잖아요. 2009년에 접어들면서 상반기 접어들어서 강남이 급등을 하기 시작해요. 근데 얼마 전까지도 강남이 급등을 하고 있는 모습들이 계속 반복됐잖아요. 그래서 나왔던 그 당시 대책이 2009년 9월 달에 수도권 DTI 전면 규제예요. 그러면서 분위기가 죽어가는 모습들이 보였고, 아까 맨 처음에 우리 인터뷰할 때도 얘기했지만 그 당시 전후로 해서 부동산 대폭락 시대에 온다, 이런 분위기가 굉장히 많이 받아들여질 때였단 말이에요. 그때 그래서 반응이 굉장히 강렬하게 왔죠. 이런 부분이 똑같거든요. 즉 강남은요, 기본적으로 어떠한 시장 상황에서도 사람들한테 로망이에요. 유토피아예요. 그래서 반등이 오면 제일 먼저 오거든요. 이제 그런 상황이 만들어졌거든요. 그리고 난 다음에 2009년에는 그런 강력한 규제 이후에 시장이 조금 이제 침체됐단 말이에요. 제일 먼저 나타난 현상이 전월세 시장의 불안이었어요. 그러면서 2009년 하반기, 2010년, 11년, 12년, 그리고 계속해서 전세 가격이 불안해지면서 전세 가율이 엄청나게 오르기 시작했죠. 근데 지금 보게 되면은요, 6.27 부동산 대책이 쉽게 말하면 강력한 대출 규제잖아요. 강력한 대출 규제. 그리고 정말 재미있는 거는 이것도 수도권 전체예요. 원래 강남만 그랬는데 강남이 올랐는데 왜 수도권은 왜 나까지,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강력한 규제 정책이었단 말이죠. 그리고 난 다음에 튀어나와 올라오는 요즘 얘기가 전월세 시장 불안 얘기가 나오잖아요. 이제 그런 큰 그림으로 봤을 때 여기서 더 세세하게 들어가면 2009년과 지금의 강남의 모습, 그 다음에 투자자의 세부적인 상황, 이런 거는 다를 수 있어요. 그래서 그것까지 다 따지고 들게 되면 또 틀린 요건, 그때랑 같지 않은 요건은 정말 많은 것들을 끄집어내서 얘기할 수 있거든요. 하지만 시장의 큰 그림으로 봤었을 때, 큰 그림으로 가장 중요한 요소들 몇 개만 딱 끄집어내서 보게 되면 가장 비슷한 거는 2009년부터 2012년 상황과 상당히 비슷한 모습으로 지금 흘러가고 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지금부터 되게 중요하게 여러분들이 봐야 될 부분은 이 전월세 시장이 얼마나 정부가 또 해결하려고 노력을 하겠지만 이 불안해지는 이 시장이 어떤 방식으로 흘러갈 것이며 그러면서 또 그것을 대처하는 정부 대책이 어떻게 진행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투자, 여러분들의 그 실수요를 위한 주택 구입, 이런 것들의 방향이 앞으로 달라지게 될 매우 중요한 시기라고 생각해요.
주요 핵심지는 가격 조정이 크지 않았다고 느끼는 분들이 많은데요. 과거 조정폭과 비교했을 때 현재는 어떤 차이가 있나요?
일단 가격 조정폭의 뭐 그 수치 이런 것들까지 정확하게 제가 다 기억하지는 못하죠. 다만 무엇 때문에 이런 차이가 벌어지냐면은요, 지금 현재 우리들의 머릿속을 좌우하는 아젠다가 뭐냐예요. 우리들한테 지금 현재 머릿속에 주어져 있는 것들은요, 지금 만약 집을 산다면 뭐 돈에 구애받지 않는다면 어디 사시겠습니까? 그러면 일단 먼저 서울일 거고요. 그렇죠? 그리고 돈에 구애받지 않는다면 강남이겠죠. 지금 그렇다면 이거는 우리 머릿속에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장, 현재 2025년의 시장 흐름은요, 똘똘한 한 채, 이게 서울의 주요 핵심지라고 하는 기준점이 머릿속에 들어와 있는 거거든요. 이게 머릿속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이 주요 핵심지만 보잖아요. 주요 핵심지만 본다는 얘기는 바꿔 말하면 수요가 많다는 얘기죠. 기회가 된다면 산다는 얘기죠. 이런 상황에서 제대로 떨어질까요? 가격이? 그래서 안 떨어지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가지고 지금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2009년과 뭐 그 예전 상황과 지금을 자꾸 비교하면 안 된다. 똑같이 비교하면 안 돼. 큰 흐름에 전반적으로 시장을 영향을 줄 수 있는 주요 포인트만 봐야 된다. 그래서 제가 아까 2009년 전후에 집값 대폭락의 시대가 온다라고 하는 시장 분위기가 있었다는 걸 설명드린 거예요. 그래서 많이 떨어진 거죠. 그래서 떨어졌느냐 뭐냐, 지금 우리가 수학 문제 푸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수학 문제를 풀듯이 하면서 옛날하고 이러고 다르지 않느냐, 그러니까 지금과 그때는 다르다. 이거는요, 인문학 관점으로 보지 않는, 그렇다고 물리학을 폄하할 수는 없지만 인문학을 물리학으로 보려고 하는 패턴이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현재는 기본적으로 서울의 똘똘한 한 채 주요 핵심지라고 하는 그 아젠다, 머릿속에 그 패러다임이 일단 들어와 있기 때문에 이 패러다임 속에서 판단을 하려다 보고 그런 과정에서 가격이 덜 떨어진 상황이라는 시장 분위기를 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가격이 떨어졌느냐 안 떨어졌느냐는 중요한 게 아닌 것 같고요. 그리고 실제로도 2008년 금융위기 때 강남 떨어졌거든요. 근데 다시 회복했어요. 그 어떤 특정 부분만 비교해 보면은요, 지금하고 다를 게 없어요. 우리도 2021년 엄청나게 떨어졌잖아요. 근데 회복했죠. 그쵸? 근데 특정 지역 시기만 딱 잘라놓고 보면 똑같네요. 저는 이렇게 주장할 수 있는 거예요. 어차피 비슷해요. 근데 그때는 이미 우리가 다 알고 있는 내용이잖아요. 그 이후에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근데 지금 모르잖아요. 모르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우왕좌왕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난 다음에 그렇게 해서 올랐던 강남이요. 그 당시 상황에서는 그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시장 분위기가 되게 폭락 이런 거에 되게 민감하게 반응하던 시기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실제로 금융위기 때문에 더 놀라고, 그리고 그때는 더 놀란 게 뭐냐면요, 유럽발 금융위기가 또 온다는 얘기가 있었어요. 그때 뭐 스페인 위기, 그죠, 그리스 위기, 네, 그런 위기 있었단 말이죠. 지금 시장하고 다르잖아요. 그럼 사람들의 심리가 어땠겠냐고요. 그래서 그 당시에는 강남이 버티고 버티고 버티다가 정말 크게 떨어진 시점이 한 번 있었는데요. 그게 2012년이에요. 그래서 많이 떨어졌어요. 근데 지금은 그보다 훨씬 더 많이 올랐죠. 역시 마찬가지로 강남이 사실 떨어졌다라고 말하기 어렵잖아요. 여전히 유지하고 있잖아요. 마찬가지로 그때도 어느 정도 유지하다가 잠깐 그 시점만 떨어지고요. 나중에는 거의 평평하게 가다가 반등을 해요. 그래서 엄청난 상승이 이번 장에 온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걸 수치화해서 보기보다는 그 당시의 시대적 상황, 시장 분위기 이런 것들로 판단하는 게 맞는 것 같고요. 그래서 저는 부동산 시장은 결과론적으로 하방 경직성이 되게 뛰어난 모습들을 보이고 있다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지금 그래서 수치로 비교하는 거는 미시적인 관점이에요. 특정 관점이기 때문에 저는 지금 이렇게 되거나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거시적으로 이렇게 됩니다라고 할 때 이 미시적인 수치를 가지고 얘기하는 거는 조금 서로 저는 한국어로 얘기하고 누구는 일본어로 얘기하는 거와 다르지 않다라고 생각이 좀 드네요.
과거의 파동을 보았을 때 지금은 집을 사기에 좋은 시점인가요?
사람마다 조금 틀린 것 같아요. 사람마다 틀리고, 이제 예를 들어서 생애 최초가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이제 갈아타기가 있을 것이고, 되게 많은 사람들의 상황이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또 이걸 갖다 대충 퉁 쳐서 얘기하게 되면 누구는 맞고 누구는 안 맞거든요. 그러니까 참 어려운 내용이긴 해요. 그래서 저는 일단 뭐라고 말씀을 드리냐면, 일단 생초 있잖아요. 생애 최초는 기회가 지금 뭐 조금 줄인다 뭐 어쩐다 하지만 이분들에 대해서 정부 정책이 설사 줄어들었다 하더라도 다시 회복됩니다. 100%. 이분들이 앞으로 우리나라 부동산 시장을 구입하고 또는 시장이 좋지 않을 때 이거를 구입하면서 안정화시킬 수 있는 핵심 멤버거든요. 그러니까 정부가 이분들을 놓칠 수가 없어요. 그런 상황이라면 생초가 굉장히 여러 가지 조건에 대해서 여러분들 굉장히 유리하잖아요. 유리하기 때문에 생초 같은 경우는 무조건 하셔야 된다고 봐요. 무조건 해야 돼요. 단지 여기서 여러분들이 신경 써야 될 부분은 이왕이면 싸야 되잖아요. 이왕이면 싸야 되거든요. 시장이 지금 되게 혼란스럽단 말이에요. 그래서 되게 시장이 혼란스러울 때 보면 생초는 또 경험도 없다 보니까 가격이 떨어진다라고 하면 무서워서 못 사요. 근데 여기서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것 중에 하나가, 부동산은요, 하방 경직성이 강해서 일정 수준 이하로 잘 안 떨어집니다. 그리고 떨어지려고 하면 전세 가격이 받쳐줘요. 이런 부분들을 이해하시고, 가격이 만약 떨어진다 라고 하면 오히려 나한테 엄청난 기회가 왔다라고 생각하고 생초를 이때 쓰시는 게 좋아요. 지금도 괜찮다. 지금도 괜찮은데 중요한 거는 이제 너무 욕심부리지 않는 감당할 수 있는 수준에서 움직여야 되겠죠. 그렇게 하시는 게 가장 좋다라고 보여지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갈아타기를 하시려는 분들이 있잖아요. 갈아타기 하시려는 분들을 지금 해도 좋냐라고 얘기를 하는데, 사실 20, 30년, 30, 40년의 중장기로 보게 되면 아무 때나 하세요 해도 돼요. 왜냐하면 옛날에 은마아파트 79년도 분양가 2천만 원이었어요. 아무 때나 해도 지금 성공이잖아요. 지금 그 얘기거든요. 근데 이왕이면이잖아요. 사람들이 이왕이면 조금 더 잘 하고 싶다라고 얘기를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그럴 때 엄청나게 오른 직후에 사시면 안 됩니다. 그 상급지를. 왜냐하면 그 상급지가 엄청나게 오르는 과정이 계속 반복되는 거는요, 상승장에만 해당이 돼요. 근데 상승장에도 주춤하잖아요. 우리 과거를 돌아보면 상승장이었던 2019년, 21년 사이에도 주춤주춤한 때가 있었어요. 근데 그 주춤주춤할 때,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제 멘탈이 이거 떨어지나? 라는 생각이 들었을 때 들어갔던 사람이 결국 승자가 됐거든요. 역시 마찬가지, 이번에도 마찬가지라고 봐요. 기간은 조금 늘어지긴 하겠지만 주춤한다? 이러면은요, 내가 이거 충분히 감당하고 뭐 대출 정책이 바뀌거나 이런 상황이 되고 뭐 전세 대출 안 해주고 이런 거 상황에도 크게 문제가 안 된다? 괜찮다라고 하면 주춤하면 들어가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부동산 시장을 얘기하기 전에 우리나라는 자본주의 사회거든요. 자본주의 사회는 일단 돈이 늘어나야 되는 사회고 통화량이 증가돼야 되는 사회고 이러면서 경제 발전이 일어나야 되는 상황이고 결국 이 과정에서 인플레이션이 만들어진단 말이에요. 그렇다면 결국 언제 사느냐라고 하는 부분은 수익 극대화를 위해서 얘기하는데 그 특정 시점을 맞출 수는 없잖아요. 그러면 전 이런 영상 안 찍죠. 저 역시도 제 마음대로 막 해서 할 테니까. 중요한 거는 그래서 지금 현재 약간 조정을 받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좀 조정을 받고 있을 때 어느 정도 적정 가격이 좀 떨어지는 모습을 보일 때 사서 가는 게 저는 가장 좋다라고 생각하고요. 추격 매수. 지금 이제 상승장도 아니고 그러니까 오히려 지금 막 지금 어디가 오른대라고 해서 추격 매수를 하는 장은 아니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결국은 이제 크게 보면 다 사란 얘기예요. 다 사란 얘기인데 생초나 그 다음에 갈아타기나 제일 중요한 거는 결국 시장이 오르다가도 분명히 주춤하고 상승하고 주춤하고 상승할 때 여러분들이 기준을 명확히 하면 그렇게 떨어지지 않아 라고 하방 경직성을 믿고 주춤할 때 사신다면 여러분들이 그 생각하시는 라이프 사이클 그 주기 안에 여러 번의 매입 사례가 올 거다. 그러면 그분은 복리의 마법을 얻게 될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는데 너무 단기간에 빨리 먹고 은퇴하겠다. 근데 그 시점을 못 맞추는 분들이 낭패를 겪는 거죠.
강남 대장 지역은 앞으로도 영원할까요?
일단 우리 라이프 사이클에서 판단을 해야 되겠죠. 우리도 죽고 난 다음에 강남이 아닌 딴 데로 갈지 몰지 그건 중요한 게 아닐 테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라이프 사이클을 한 50년에서 100년 딱 쳤을 때 강남은 변하지 않을 거라고 봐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어쨌든 결론부터 간단히 얘기한다면 강남은 예전에 강북에서 강남을 이동할 때 그 이유가 있었어요. 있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생각해 본다면 결국에는 강남은 아마 우리 라이프 사이클 동안에 다른 동네로 이동하기는 어려울 것이다. 이렇게 저는 생각이 듭니다.
선호 입지가 변화하는 핵심 원인은 무엇인가요?
결국에는 그건 것 같아요. 저는 정부가 우리들, 그러니까 우리 대중들이죠. 대중들이 원하는 것들의 인프라라고 보통 표현되는 수많은 것들, 이것들을 어떻게 만들어내느냐가 되게 중요했던 것 같거든요. 사실 우리가 생각을 해보게 되면 강남 이전에 우리는 다 어디다 그러면 사대문 아니었잖아요.
4대 문안이었거든요. 4대 문안의 모든 것이 다 있었고 결국 그 부분을 해결하기 위해서 그 당시에 그 한남대교를 건설을 했고 경부고속도로를 건설했단 말이죠. 일단 교통망을 뚫었어요. 교통망을 뚫었고 그 다음에 강남을 개발하면서 거기에다가 예를 보면 서초동의 법원청사 같은 거 있잖아요. 이런 핵심 일자리 같은 것들을 밀어넣기 시작했죠. 그리고 난 다음에 더 눈에 표시가 나진 않지고 많은 사람들이 언급을 하지는 않지만 사람들이 교통이 편하고 일자리가 있으면 근처로 가잖아요. 또는 거기로 가잖아요. 여기에 아이를 낳고 사는 과정에서 또 새롭게 등장하는 문제가 학군 문제예요. 근데 이거는 앞으로 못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하면 예를 들어서 경기고등학교, 서울고등학교 이런 것들이 굉장히 명문이잖아요. 이거 다 강북에 있었단 말이에요. 얘네들을 강남으로 밀어넣었단 말이에요. 근데 옛날에는 약간 군사정권 시절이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군합발로 모든 걸 한다 가능했던 시기인데 지금 가능할까요? 그 서두에 쉽지는 않을 겁니다, 안 될 겁니다 라고 얘기했던 부분이 이 마지막 부분까지 연결이 돼요. 왜냐하면 예전에는 지금 말했던 교통망, 그 다음에 일자리, 그 다음에 학군, 어떻게 보면 우리가 라이프 사이클에서 필요한 이 세 가지가 엄청나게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신기하게도 교통망과 일자리까지는 밀어넣어요. 지금도 보면. 근데 학교를 이전시키는 거 보셨어요? 못 보셨을 거예요. 전 이게 좀 어렵다라고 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강남이라고 하는 동네에서 지금 현재 존재하고 있는 이 각종 명문, 이 학군, 이 학군이라고 하는 부분이 없어지기가 쉽지 않을 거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저는 일반적으로 여러 가지 과거 사례를 보게 됐을 때 강남이 그렇게 된 이유가 일단 할 수 있는 땅이 있었고 거기에 일자리를 밀어넣고 그리고 거기서 아예 주저앉아서 살 수 있게 학군까지 만들어 버렸기 때문에 만들어진 일종의 철옹성 같은 위치도 좋은 데다가 이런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을 연결해서 보게 되면 최근 들어서 가장 교통망도 신설해주고 일자리도 늘어날 수 있는 곳이 어디냐라고 생각을 해보게 되면 가장 대표적으로 먼저 떠오르는 게 구디가디라고 부르는 가산 디지털 단지, 이쪽 부분도 나름대로 일자리가 늘어난 곳이잖아요. 여기 신안산선 개발하고 있잖아요. 이런 것들도 생각할 수가 있고, 또 한 군데를 생각해 본다면 마곡지구의 일자리가 엄청나게 들어오고 있죠. 그 다음에 뭐 공항철도라든지 5호선 그런 것들이 다 통화되고 있잖아요. 외곽 지역이었는데 사람들로 하여금 관심도를 보여서 가격이 엄청나게 올랐단 말이에요. 그 지역이. 그런데 강남을 넘어설 수가 있나요? 왜 그럴까 생각해보면 젊은 사람들은 갈 수가 있는데요. 나중에 나이 먹고 우리 자식들이 이왕이면 좋은 학교 나와서 좋은 삶을 살고 싶다라고 해서 거기서 주저앉아서 살고자 했을 때 그 명문, 학군 이런 부분까지 이게 삼박자가 어우러지는 곳들은 지금 현재 강남밖에 없단 말이에요. 이런 부분 때문에 저는 어느 정도는 따라갈 수 있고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강남을 넘어서기는 어려울 것이다 라고 보는 거예요.
만약 무주택자인데 1억 원이 있다고 가정하고 지금은 저평가되어 있지만 미래의 선호 입지로 바뀔 수 있는 곳을 소개해 주신다면?
지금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거에 모든 것이 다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이것들을 어떻게 연결고리로 연결해서, 뭐 사실 집값이 올라서 그만큼 수익을 내기를 원하는 거잖아요. 지금 근데 가진 돈은 되게 없어. 그럼 솔직히 이게 놀부심보일까요? 흥부심보일까요? 냉정하게 말하면 놀부심보거든요. 그렇다면 바꿔 말하면은요, 욕심을 좀 줄이면 돼요. 아주 간단해요. 지금 머릿속에서 1억밖에 가지고 있지 않고 프랑스에서 대출도 껴서 뭔가를 하려고 하는데 강남이 오르는 것처럼 수익을 내려고 해. 이건 진짜 놀부심보거든요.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머릿속에 든 것도 아직 부동산 지식이나 기타 삶의 경험이나 이런 것들도 없는데 가능하냐? 불가능하다는 거죠. 가능하다는 사람 있다면 이거는 사기꾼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첫 번째 뭘 생각해야 되느냐? 이거는 첫 번째 엄청난 수익 극대화라고 하는 욕심을 버려야 사기꾼한테 안 걸리고, 두 번째 제가 아까 뭐라고 얘기했느냐? 교통망, 일자리, 학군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면 여기 중에서 제일 후반부의 라이프 사이클은 학군이죠. 그쵸? 그 다음에 교통하고 일자리잖아요. 그 중에 하나를 선택하는 거예요. 그 중에 하나. 그러면 그 중에 하나를 선택할 때 그러면 자연스럽게 욕심이 줄겠죠. 교통망하고 일자리를 하는데 일자리가 지금 현재 앞으로 엄청나게 들어오는 거, 그런 곳이 지금 현재 여러분들의 눈에 보이나? 생각해보면 잘 안 보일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이 제일 쉽게 찾을 수 있는 거는 교통망이에요. 신문에서도 엄청나게 나오잖아요. 앞으로 어디가 어떻게 될 것이다, 이런 것들이 나오잖아요. 그리고 실제로 젊은 분들이 제일 먼저 생각하는 게 처음에 일자리는 교통망이 신설되면 갈 수 있잖아요. 어차피 난 돈 없잖아. <laughs> 그렇기 때문에 그러면 제일 먼저 선택할 건 교통망인 거예요. 그래서 아주 쉬운 방법은 3기 신도시예요. 왜? 이미 돈 없는 여러분들이 제일 속상한 게 뭐냐? 너무 많이 올라서 내가 살 게 없다잖아요. 그래서 기성세대들 많이 원망도 하고 그러시잖아요, 그분들이. 근데 기성세대 원망할 거 없어요. 저도요, 옛날에 기성세대 원망했거든요. 58년 개띠들 원망하고 그랬어요. 근데 저도 나이 먹고 보니까, 조금 더 시간 지나고 보니까 기회는 항상 있더라고요. 그런 걸 생각해 보면 3기 신도시를 예를 들을 수밖에 없는 게 하남교산지구. 하남교산지구는요, 3호선이 연결돼요. 과연 더 안 오를까요? 오금역부터 교산 쪽으로 해서 연결될 거란 말이에요. 강남 들어가기 쉽잖아요. 그쵸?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사람들이 관심이 많은 것 중에 하나가 예를 들면 고양 창릉지구거든요. 창릉지구는요, GTX-A예요. GTX-A가 창릉 신도시 정중앙에 창릉역이 신설되면서 통과해버려요. 그러면 강남까지 가기가 되게 쉽겠죠. 서울역에서 강북 쪽 사대문 안 일자리 가기가 쉽겠죠. 근데 그 동네가 지금은 허허벌판이란 말이에요. 집값이 비쌀 리가 없잖아요. 물론 내 기준에는 비싸겠지만 시장 전체로 보게 되면 서울 또는 수도권 전체로 보면 싼 가격이잖아요. 또 있습니다. 남양주 왕숙. 남양주 왕숙 그러면은 제가 요번에 남양주 왕숙을 보면서 신문에서 이런 기사를 봤어요.
사전청약자 몇십 퍼센트 포기. 너무너무 안타까워요. 너무 안타까운 게 뭐냐면 지금 본인들은 돈도 없고 아직 실력도 부족해요. 경험도 없어요. 그런데 무엇을 근거로 포기했나 싶은 거예요. 아, 속상한 거죠. 여기서부터 출발해야 되는데 남양주 왕숙지구는요, 9호선 예정되어 있어요. 9호선이 예정되어 있다고요. 근데 이것들을 제대로 파고 들어가서 보기도 전에 지금 제가 말했던 것들이 저는 이제 경험이 쌓이면서 설명을 드렸잖아요. 기억하실 건 딱 하나예요. 교통망, 일자리, 학군. 이 3자가 떨어지는 것 중에서 나는 가진 게 부족하니까 그 중에 가장 가능성이 높은 하나를 선택하라. 교통망. 그럼 교통망이라도 열심히 찾아봤어야 되는데 안 찾아보잖아요. 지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남교산은 3호선, 창릉 그 창신도시 같은 거는 예를 들어서 지하철 그 GTX-A, 왕숙 같은 경우는 9호선. 아, 이거 언제 돼요? 라고 얘기를 하겠지만 언제 될지 모르지만 하겠다라는 확정은 되어 있잖아요. 그런 기대 심리가 호재이기도 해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그 가격으로 할 수 있는 거고요. 너무너무 서울로 들어오고 싶다라고 하면 평수를 줄여서 아까 수도 없이 얘기를 했지만 가격이 좀 떨어질 때 내가 맞춰서 살 수 있는 걸 사면 되겠죠. 사실 이렇게 원칙은 알고 보면 간단해요. 간단한데 많은 분들이 그런 경험들이 부족해서 그런 거니까 지금 제가 했던 말씀들을 그래도 제가 수십 년간 하면서 느꼈던 경험들이니까 한번 잘 좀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마지막으로 신사임당 구독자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일단 시장을 보실 때 여러 가지 주장들이 있어요. A라고 주장하는 사람과 B라는 사람 주장, 즉 상승을 주장하는 사람, 하락을 주장하는 사람 되게 많거든요. 서로의 입장이 다른데 그분들의 말이 다 맞기도 하지만 틀리기도 합니다. 그래서 자기 주관을 가져야 되거든요. 자기 주관을 가져야 되는데 경험 없기 때문에 자기 주관을 갖기가 되게 어려워요. 그럴 때는 여러분들이 조금 욕심을 버리고 조급함을 버리고 가장 기본적인 것부터 부동산, 특히 부동산 시장을 공부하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그 시장의 사이클이라고 하는 관련된 내용의 책을 감수한 것도 있는 거고, 또 그리고 여러분들 아까 제가 마지막에 말씀을 드렸는데 교통망 그리고 일자리, 학군 이 세 개가 맞물리면서 부동산 가격이 오른다라는 부분들을 생각하면서 여러분들이 가장 먼저 신경 써야 될 것 중에 하나가 교통망이라는 사실, 이것들을 가지고 부동산 그 투자 또는 내집 마련 이런 것들을 차근차근 공부해 나가셨으면 하는 부탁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